여러분 안녕하세요. 황닥입니다. 오늘도 몸편 맘 편한 하루 보내셨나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오늘도 도움되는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코로나 백신 맞은 후에 가장 걱정하시는 것이 해열 진통제를 먹어도 되는지입니다. 혹시 먹었다가 예방접종 효과가 떨어지거나 어떤 부작용이 생길까봐 많이 걱정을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코로나 백신 맞게 되면 몸살, 발열 같은 이상 증상이 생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화이자 백신의 경우 두통은 오십오 점 일 퍼센트, 근육통은 삼십팔 점 삼 퍼센트, 오한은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관절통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열은 십사 점 이 퍼센트 정도에서 있었다고 해요. 이러한 증상이 있을 경우 해열 진통제를 먹는 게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질병관리청에서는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성분의 진통해열제 먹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접하고 있는 타이레놀이 그 성분이에요. 아세트아미노펜은 쉽게 말하면 염증 반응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열이나 몸살 같은 증상을 개선시키는 성분입니다. 백신을 맞게 되면 생기는 면역 반응도 일종의 염증 반응으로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세트아미노펜은 복용을 해도 염증 반응, 즉 면역 반응 일어나는 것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타이레놀로는 몸살이나 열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라는 약이 있는데 이 약을 먹어야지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예방접종 효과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의견으로 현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는 이름에도 나와 있듯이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백신 접종 후에 면역 반응에 영향을 줄까봐 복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봤는데 이제 먹어도 된다, 먹으면 안 된다 논란이 많아요.
코로나 백신 접종 후에 어, 소염 진통제는 뭐 면역 반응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기사가 있다. 어, 우한솔 기자님 설명했습니다. 통증 등 이상 반응으로 인한 진통제는 상관이 없는 것인지 어, 답변 부탁드립니다.
혹시 최현숙 교수님 답변.
네, 그 저희가 이제 엔세이드라고 부르는 소염제의 경우에는 이제 백신을 접종했을 때 나타나는 면역 반응이 어떻게 보면 일종의 염증 반응하고 유사한 형태의 과정을 겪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반응을 좀 낮추어 주어서 어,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정도를 좀 낮출 수도 있을 거다라는 이론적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이유로 백신 접종 후에 발열이나 부종이나 이런 게 생겼을 때 이제 엔세이드라고 부르는 형태의 소염제는 어, 뭐 미리 복용하거나 또는 그 후에 복용하는 건 좀 피하는 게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실제로 백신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것은 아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는 근거가 별로 없죠, 아직은. 그래서 어, 만약에 불가피하게 어, 엔세이드를 뭐 다른 이유로 복용하고 계신 분이 백신 접종 때문에 꼭 끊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만약에 사용하지 않을 수 있다면, 중단할 수 있다면 중단하는 건 도움이 될 것 같고, 백신 접종 후에 국소나 전신에 이상 반응이 좀 생기더라도 그런 약물은 사용하지 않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부르는 어, 약물, 이건 이제 사실 항염증 작용은 없고 어, 뭐 진통이나 해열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상 반응이 생겨서 또는 뭐 다른 이유로 진통제나 이런 걸 복용하신다면 이제 만약에 이 백신 접종하는 중에 면역 반응에 대한 걱정이 좀 있으시다면 소염제 형태보다는 이런 아스테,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어, 이런 약물을 쓰시는 게 도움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찬반 논란이 있는 이유는 이론적인 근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염증, 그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라는 약이 염증을 줄이기 때문에 예방접종에 면역반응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이론적인 근거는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연구가 이루어진 건 없어요. 이제 실제적 연구라는 거는 예방접종을 하였을 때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를 먹으니까 염증 반응이 떠, 그러니까 면역 반응이 떨어졌더라. 그래서 효과가 좋아졌더라. 이것에 대해서 코로나 백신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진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질병관리청에서는 일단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병관리청에서 이렇게 이런 이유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을 먹어야 되는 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제 근거같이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 하지만 뭐 질병관리청에서도 실제 뭐 연구에 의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밝힌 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든 생각이 화이자 제약에서 이제 코로나 백신 개발하면서 연구 중에서 부작용이 있는 분들에게 어떤 해열 진통제를 사용했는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사용했다면 예방 효과에 영향을 주었는지 그게 좀 궁금해가지고 화이자 제약에 문의를 해봤어요. 혹시 연구할 때 이런 부작용이, 그러니까 열이라든가 몸살 같은 열이 있을 때 해열 진통제를 사용했냐, 그 사용했을 때 어떤 예방 효과에 영향을 줬냐, 이렇게 연구를 했는지 물어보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날 바로 답변을 주더라고요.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시면 아쉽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연구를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근데 거기에 대한 이제 관련 있는 자료가 있어서 하나를 보내주었습니다. 우선 화이자 백신 연구 때 백신을 접종한 후에 열이라든가 몸살이라든가 이런 이상 증상이 있으면 해열 진통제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백신의 안전성이라든가 백신의 효과에 영향을 주었는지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에서는 백신 접종 후에 열이나 몸살 등 증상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정리한 자료도 있어서 그것도 이제 저한테 같이 보내줬습니다. 우선 미국에서는 코로나 백신 접종 후에 열이라든가 몸살 같은 증상이 있으면 적절하게 아세트아미노펜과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를 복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단 증상이 생길까봐 혹시나 몰라서 예방적으로, 그러니까 증상이 생기기 전에 미리 먹는 거는 권장하지 않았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도 예방적으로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지 말고 열이나 몸살 같은 증상이 있을 때 복용하는 거를 권장을 했습니다. 결국 백신을 개발한 제약회사에서도 연구가 없기 때문에 아직 명확한 답을 내기는 어렵고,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를 복용하는 것을 허용한 미국에서도 주의해서 복용해야 한다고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이제 코로나 백신 맞으시고 부작용 없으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혹시 열이나 몸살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근거로 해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연구가 있어서 부작용 때문에 고시, 고생하시는 분들께서 몸편 맘편하게 부작용 바로 좋아져서 계속 접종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연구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말씀 듣고 좀 마음이 조금 편해지시고 접종 받으실 때 몸 좀 편하게 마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유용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